블루칼라. <laughs> 블루칼라에 대한 직업인식. 블루 칼라 요거 이제 블루칼라라고 하죠. 생산직을 보통 얘기하는데, 여기 제가 운영하는 그 직장인 채팅방입니다. 그 단체방인데 거기서 어떤 분께서 이런 말씀을 좀 주신 거예요. 이분이 지금 생산직인 것 같은데 생산직에 대한 인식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그게 신경 쓰여서 저한테 물어본 것 같아요. 자, 블루칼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이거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직업에 귀천은 없죠. 근데 사람들의 인식은 다른 문제야. 사람들의 편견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역사상 계속 존재해왔던 거야. 이건 인간의 종특입니다. 계속 그 사람이라는 거는 나랑 남을 구분 지으려고 그러고 네가 낫냐 내가 낫냐 뭐가 더 나을까 이런 줄 세우기. 우리나라가 좀 더 심하긴 한 것 같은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게 인간의 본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블루칼라, 화이트칼라 나는 상관없는데? 난 둘 다 좋은데? 이런 사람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아니, 대부분 그럴 거야, 이 채널 보는 사람들은. 근데 일반적으로 전통적으로 화이트 칼라를 블루 칼라보다 선호해왔죠. 아니 우리나라도 봐봐. 그러니까 다 대학 가려고 했지. 지금 우리나라 대학 진학률이 어떻게 됩니까? 몇 프로야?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높아, 높다고. 아니 생산직에 대한 인식이 좋으면 굳이 이렇게 대학을 많이 갈까요? 화이트 칼라를 더 선호하니까 이렇게 대학 진학률이 높은 거라고요. 난 아니에요. 난 없어. 진짜 그런 거 없어. 이러면 끝납니까? 맞아요. 사실 그래야 되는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줄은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여전히 많아. 이런 게 과연 없어질까요? 없는 세상이 올까요? 그리고 그런 나라가 전 세계에 어디 있을까요? 저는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어디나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그런 거 없을 것 같아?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뭐 미국, 유럽 가면 뭐 도배하시는 분들, 배관공, 목수 이런 블루칼라들이 인정받는다고, 우리나라랑 다르다고. 물론 우리나라보다 덜한 건 사실이야. 근데 여러분들 그 헐리우드 스타들이 그럼 누구랑 결혼해? 뭐 사업가, 뭐 금융가, 거물들 이런 사람들이랑 결혼하잖아. 우리나라랑 똑같은 거야. 결국 상류층, 최상류층으로 갈수록 화이트 칼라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나 유럽 이런 서양 국가들도 우리나라보다는 덜할지 몰라도 화이트 칼라를 선호하는 현상은 존재하는 거죠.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종특이라니까. 자, 아무튼 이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화이트 칼라에 비해서 선호도가 떨어지는 건 사실이다. 근데 본인이 이런 인식을 바꿀 수 있습니까? 없잖아. 그럼 그냥 그러려니 하고 내 인생 사는 게 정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못 견디겠어. 그런 인식이 너무 싫어. 그리고 지금 내가 블루칼라 지금 하는 일이 너무 부끄러워. 그럼 때려치고 다시 사무직으로 다시 취업하셔야죠. 뭐 대학을 다시 들어가든 아니면 중소기업 이런 밑단에서부터 시작을 하든. 근데 결국엔 남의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들보단 내 인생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하고 자존감도 높고 열등감도 좀 덜하고 이런 것 같아요. 왜 삽니까? 행복하려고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냥 신경 끄고 하던 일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 똑같아요.